어쨌든 이제 기용에 대해서 어, 얘기가 있었던 거는 사실이었던 것 같, 사실이었고 또 그런 경기를 또 몇 번 이제 어, 원하는 대로 또 하다가 제가 또 경기를 진 경우도 또 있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얘기하기도 참 부끄럽네요. 저도 좀 이런 팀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도 좀 많이 놀라운 상황인 것 같은데
보이콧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동요했다고 들었는데.
뭐 어찌됐든 뭐 여기 계신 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어 생각하실 때도 어 충분히 납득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래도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어 그런 얘기들이 좀 나왔던 것 같은데
선수들끼리 좀 어떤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면서 서로 다독였는지.
어 서로 얘기할 게 사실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다들 당황하고 했었고 또 그 당황을 하는 와중에 누구 한 명이 나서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이 되게 조심스러운 어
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몰라가지고.
네.
네, 선수들도 사실 다 알고는 있었어요. 알고 있어서 마음 상한 선수들도 있었고.
어, 공감이라기보다는 뭐 사실이니까 뭐 그거를 뭐 공감하고 말고는 없는 것 같고 어쨌든 이제 기용에 대해서 어, 얘기가 있었던 거는 사실이었던 것 같고 그런 경기를 또 몇 번 이제 어, 원하는 대로 또 하다가 제가 또 경기를 진 경우도 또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사실이기도 하고 어쨌든 이렇게 얘기하기도 참 부끄럽네요. 저도 지금 이 팀에 지금 소속돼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자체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어찌됐든 기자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이제 뭐라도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얘기를 좀 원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나와 있는 그대로 그냥 예, 그냥 나와 있는 그대로가 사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시즌에도 있었습니다. 예. 소문이 아니죠?
네.
네. 네, 이상하네. 선수.
그러니까 뭐 어디까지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 다 뭐 얘기를 해야 되는 건지 뭐 저희도 모르겠는데 그냥 기사에 난 게 어쨌든 저희도 그렇게 알고 있고 그래서 이제 나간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다음 감독님이 오신다고 해도 저희가 이제 신뢰할 수 없는 부분이 어쨌든 이제 회사에서 이제 원하는 감독님은 어쨌든 회사의 말을 좀 잘 듣는 그런 감독님을 지금 선호하고 있다라는 거나 다름없잖아요. 누구를 위해서 이게 뭔가 선임이 되고 누구를 위해서 지금 이게 경질이 됐는지를 저희도 잘 모르겠기 때문에. 근데 이제 <laughs> 경기를 운영하다 보면은 이게 뭐 맞는 부분도 있고 안 맞는 부분도 있고 어떤 게 정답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 걸로 경질을 했다고 하면 더 저는 납득이 더 안 되는 것 같고, 왜냐면 저희가 그런 포-, 포지션으로도 결국은 좋은 성적을 계속 가지고 있었고 선수도 사 패밖에 지금, 어, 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모르겠어요. 저는 어, 어떻게 회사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, 납득이 되지 않는, 그렇게 되면은 뭐 모든 감독님들이 다 뭐 경질이 되시는 상황인 거잖아요. 뭐 지금도 뭐 다 뭐 지고 그러면은 얘기를 안 듣는 감독님이 어디 있겠어요. 회사에서도 그렇고 뭐 팬들한테도 그렇고 뭐 선수들한테도 그렇고 조그만의 부족함은 당연히 다 있는 건데 생각이 좀 애매한 것 같네요. 좀, 예.
어, 뭐 안타까운 것 같아요. 이런 자세도 다른 감독님들도 인터뷰하시는 거에 대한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. 안타깝고 음, 좀 감독님 입장에서는 무시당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.
어, 어찌됐든 예. 이런 일이 좀 다시는 안 나왔으면 좋겠고, 또 어쨌든 구단에서 이제 운영을 뭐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상황들이 있지만 지금 같은, 어, 상황은 어쨌든 납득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고 좀 이런 팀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도 좀 많이 놀라운 상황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좀 일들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 어쨌든 이번 일이 정말 좀 안타깝게. 예.